맥스쿡과 키친아트 제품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주방 필수템들을 가성비 있게 만나보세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솔직하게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맥스쿡 스텐 밧드 세트. 밧드, 트레이, 커버까지 완벽 구성에 9,900원의 놀라운 혜택. 채반, 소쿠리 역할도 톡톡히 해내 실용성까지 갖췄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키친아트 스테인리스 전기포트로 더욱 편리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2L 대용량의 이중 단열 기능으로 안전하고 무선 디자인으로 사용이 간편합니다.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키친플라워 캠프 구이판 34cm. 맛있는 캠핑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 할인된 가격만 5,900원에 만나보세요. 3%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 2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 제니얼 사각 바구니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51% 할인된 가격으로 7,500원에 득템하세요. 튼튼한 조리도구 수납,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키친아트 스텐 타공볼. 튼튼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오래 사용 가능하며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